애들 다 한 방이거든요. 그렇지. 이게 이게 <laughs> 이거 데미지 역대급이야 이거. 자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또 오랜만에 이 키트를 들고 왔는데요. 이제 이 키트가 요즘에 스쿼드를 돌릴 때도 요즘 게임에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바로 어떤 키트냐면은 이제 에어리라는 키트를 들고 왔습니다. 이 에어리가 요즘 사람들이 잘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진짜 사람들이 많이 썼었는데 요즘에는 게임 돌리면 이제 잘 안 보여요. 한 열 판 중에 한 판 보일까 하는 수준인데, 이 에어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방을 처치하면은 왼쪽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스택이 차오릅니다. 이 스택이 차오르면 데미지가 점점 세지거든요. 그래서 배드워즈 최초로 킬할 때마다 점점 강해지는 키트죠. 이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한 사람을 잡으면은 이 사람을 삼 초 뒤에 잡아야 스택이 오릅니다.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사람을 잡아도 이번엔 스택이 안 오르죠. 삼십 초가 지나야 또 스택이 오릅니다. 자, 오늘은 한번 이 에어리가 잘 안 보여서 한번 이 에어리를 써보려고 하는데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봅시다.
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자 이만 명 달성 시 시즌 팔 배틀패스 열 개를 뿌리니 빨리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라고.
오케이, 자 바로 가보자고. 일단은 저는 낫을 써줄게요. 낫이 이게 최근에 진짜 많이 버프를 해서 되게 좋습니다, 여러분들. 가운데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일단은 가운데 건방진 bounty hunter가 있거든요. 바로 잡아주도록 할게요. 못 잡겠는데? 이게 너무 빨라. 아, 나 빨리 킬해야 되는데. 에어리가 킬을 할수록 되게 가장 강한 키트이기 때문에. 근데 제가 노랑팀이 왜 없... 애들도 이렇게 다 쫄았어. 이 대일 상대해줄게요. 낫이 이게 오야야 잠깐만. 넉백 개바지. 예, 초록팀 다 잡아줍시다. 헐, 다고리 치다니. 오케이, 거 좋아요. 야, 탄거. 오케이, 나이스. 좋아요. 오호, 저 친구가 지금 에메랄드 수급하고 있는데 잡은 것 같은데? 나이스. 좋아요. 이러면은 바로 석궁이 나옵니다. 여기까지 잡고 갈까? 나이스. 아, 잡은 애잖아. 와, 잠깐만. 이분 때의 석궁? 야, 미쳤는데 이건? 이게 에어리라서 점점 강해지거든요. 그래서 석궁 데미지가 아마 엄청 셀 겁니다. 초반이라서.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맞았는데? 어찌, 안녕 친구. 석궁이 난다. 삼 분의 석궁은 못 막죠 아무도. 싹 다 가죽갑이야. 데미지가 진짜 잘 들어가죠. 오케이, 한 명 잡아주고. 와, 잠깐만. 오, 무빙 봐라 친구. 와, 겨우 잡았다.
하나는 글로만 맞춰주면 되거든요. 글로 맞았죠, 않나? 길 막아, 길 막아, 길 막아. 그렇지. 아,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이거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<laughs> 내가 나 갇혔어. <laughs> 살려줘. 요요요요요요요요. <laughs> 잠깐만 살려줘. 안돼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내 엄청난 깐뚜로로 살아간다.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. 이러면 이제 한나 스킬 못 쓰거든요. 글로 맞추면 한나 스킬 못 쓰기 때문에 하나 있을 때는 꼭 글로 쏴주는 게 좋아요. 아니, 글로 맞춰놨는데 왜 쓰냐? 뭐 억울하면 어떡해. 내가 에어리인데. 나이스. 야, 나 좋다니까. 야, 나 타고 에어리 되니까 되게 좋은데? 이렇게 지금 최종 나한테 맞춰졌거든요. 아마 이거 스킬 데미지 보도록 할게요. 친구 어딨지? 잠깐만요. 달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백 데미지 들어갔는데? 야, 이게 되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한 방에, 이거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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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백 데미지, 백 데미지. 어, 이거 백 데미지 들어갔는데? 이거 나갔다. <laughs> 오케이, 자, 다음 판 넘어가 봅시다. 오케이, 자, 일단 이번 판도 가봅시다. 이번 판은 일단 왜 이렇게 가운데로 다 안 나오지? 음, 이번 판은 빠르게 석궁 마셔야 될 듯? 아, 잠깐만. 쟤들 왜 다 오냐? 아, 이것 좀 에바지. 나이스, 일 킬. 오야야야, 이것도 뭐야. 자, 석궁 구입. 오케이, 이제 애들 한번 잡으러 가보자고. 나이스, 이거지. 다이아몬드 일곱 개. 그렇지, 한 명 잡아주고. 야, 석궁을 못 쉬어 계속 들어오다니. 안 되지. <laughs> 망니스 깨다 씹어주고. 어? 안 되지. 아니, 우리 팀을 잡으려고? 예, 이건 죽으면 안 된다.
와, 쫄았어, 쫄았어. 이거 인챈트 뽑읍시다, 이거. 나이스! 뭐야? 야, 이게, 야, 이게 뜬다고? 볼케이노가 이게 떠, 야, 볼케이노 떠버린다고? 야, 영상각인데, 이거는? 얘 이거 에어리에 볼케이노도 미쳤는데? 이거, 볼케이노 떠가지고 엄청 셀 거거든요? 와, 뭐야, 저 철갑 두 번 컷인데? 진짜 보는 쟤 죽을걸요? 볼케이노 때문에? <laughs> 야, 볼케이노 엄청 세, 진짜. 내가 지금 최종 낫이라서 데미지가 굉장히 세가지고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빠져줄게요, 한번. 아니, 잠깐, 이걸 침대를 부순다고? 잠깐, 데미지가 왜 이래, 이거? 야, 데미지가 이상한데요, 이거? 야, 백십구 데미지? 야, 잠깐, 이거 진짜 데미지가 좀 이상한데? 야, 노랑팀은 성벽을 쌓아놨네? 하지만, 라이프스틸의 에어리, 근데 볼케이노 나시면은 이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. 애들 다 한 방이거든요? 그렇지, 이게, 이게. <laughs> 이거 데미지 역대급이야, 이거. 야, 이번 영상 역대급인데? 아니, 이게 스킬 한 번 쓰면 애들 다 녹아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, 봐봐, 봐봐. 야, 스킬 한 번 애들 다 녹아. 미쳤다, 미쳤어, 그냥. 득? <laughs> 야, 볼케이노 데미지가 짱 미쳤다. 심지어 제가 라이플스틸이라서 캐릭터 금방 찰 것 같거든요? 체력이 안 달죠? 그렇지. 침분하지 마시고. 오케이, 테슬라 없으면은 저는 이제 천하무적이죠. 나오면은 바로 그냥 잡아줄게요. 어, 이렇게만 써도 안 죽죠. 그냥 무한 스폰 킬입니다, 그냥. 이게 다, 이게 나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스킬만 써도 애들에게 녹아버려요. 내가 또 그냥 스킬만 써도 녹아버리죠. 오케이. 요, 뭐야, 내 스킬도 피했어? 잘 가시고. 오케이. <laughs> 아이, 좀 미안해지는데? 근데 볼케이노가 떠버려서 피가 안 달잖아. 피가 안 달아. 야, 미쳤다 그냥. 이번 거 역대급 데미지인데 진짜로? 이게 진짜 한 방 컷이 날 줄 몰랐다, 야.
짜잔. 마지막 데미지 측정. 데미지가 미쳤어, 미쳤어 그냥. 예, 지지. 와, 볼케이노 어떠더니 말도 안 된다. 백십 킬? <laughs> 이게 맞나 진짜로. 삼만 이백오십사 만족. 자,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오랜만에 사람들이 요즘 잘 안 쓰는 이 에어리 키트를 한번 써보았는데요. 어떻게 보셨을까요? 아, 진짜 이번 판이 <laughs> 솔직히 볼케이노가 나올 거라는 상상도 못했는데 마지막 판에 이렇게 딱 떠가지고 진짜 아주 엄청 재밌게 스폰 킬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전 이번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바이바이.